주부가 집안일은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마사짱.
엄마.
메이, 와줬구나.
응.
혼자 온 거니?
아니, 류가 데려다 줬어. 류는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류도 같이 들어오라고 하지 그랬어.
모녀끼리 시간 보내고 오라고 하더라고.
류는 참 매너도 좋아.
이따 아빠도 온대.
그래? 기대된다. 아빠 좀 어때? 엄마가 없어서 외로워하지는 않아?
아빠한테는 내가 말했다고 하면 안 돼. 맨날 엄마 사진 봐. 머리맡에도 엄마 사진 두고 자고.
<laughs> 그렇게 외로워하고 있구나?
응. 잠꼬대로 아오이라고 할 때도 있어.
<laughs> 다음에 그거 녹음 좀 해줘.
응, 알겠어. 근데 엄마, 나도 외로워.
엄마도 그래. 얼른 다시 메이랑 아빠랑 같이 살고 싶어. 그래도 괜찮아. 꼭, 꼭 엄마가 병 이겨내고 메이랑 아빠 곁으로 돌아갈게.
아빠랑 같이 기다리고 있을게.
응, 기다리고 있어.
그럼 류랑 유치원 다녀올게.
잘 다녀와. 또 보자, 메이. 내 이름은 아오이. 한 아이의 엄마다. 난 지금 입원해 있다. 그건 바로 난치병을 치료하기 위해서다. 나는 세 달 후에는 세상을 떠나게 될지도 모른다고 한다. 즉, 살 날이 고작 세 달밖에 안 남은 것이다. 그래도 나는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마지막까지 발버둥 쳐볼 것이다. 운명이라는 놈이랑 한번 전쟁을 치러보려고 한다. 아, 마사짱! 뭐야, 엄마랑 아빠네?
뭐야가 뭐야 임마.
미안해, 아빠. 삐지지 마.
그래서 아오이 몸은 좀 어때?
아무렇지도 않아. 멀쩡해, 그냥. 그니까 걱정하지 마. 멀쩡할 리가 있겠니? 너는 지금. 그래도 정말 괜찮다니까. 그래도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그래서 우리가 그 자식이랑 결혼하지 말라고 반대했던 거야.
맞아. 그런 남자랑 결혼해서 이렇게 된 거라고. 아니, 좀. 내가 몇 번이나 말했지만 이 병이랑 마사짱은 아무런 관련이 없다니까.
왜 관련이 없어? 그 자식한테 받는 스트레스 때문에 이렇게 된 건데.
맞아. 그게 아니었다면 이런 병에 걸릴 이유가 없었다고. 뭐라는 거야. 마사짱이랑 살면서 스트레스 받은 적이 없는데 오히려 매일이 행복했다고.
스트레스를 안 받긴 뭘 안 받아.
맞아. 걔 직업이 야쿠자인데 심지어 두목이잖아, 두목. 지극히 평범했던 네가 야쿠자 사모님 소리를 듣게 됐으니 압박감도 장난 아닐 거 아니야. 마사짱은 야쿠자 중에서도 착한 야쿠자야. 사이다파 식구들도 전부 다 착한 애들 뿐이고 압박감은 하나도 없어.
뭐? 세상에 착한 야쿠자가 어딨어?
있다니까. 얼마 전에도 야만바파라고 하는 조직이랑 전쟁 안에 어쩌네 하면서 어느 쪽이 공원을 더 깨끗하게 청소하는지 겨뤘었다고. 결국 우리가 이겼지만 말이야. 내가 승리에 큰 공헌을 했거든. 아오이, 너 제발 거짓말도 적당히 좀 해. 야쿠자가 그런 짓을 할 리가 없잖아. 한다니까. 믿을 수 없는 마음도 이해하지만 그...
여보, 그 자식이 입단속을 한 게 틀림없어.
그런 거구나. 정말 용서 못해. 사츠키 마사무네.
그럼 그 자식 절대 가만 안 둘 거야.
아니라니까. 제발 마사짱을 안 좋게만 보고 미워하는 것 좀 그만해. 마사짱은 내게 입단속을 시킬 만한 사람이 아니야. 그리고 엄마랑 아빠가 제일 잘할 거 아니야. 야쿠자고 뭐고 나는 무조건 내가 할 말을 하는 사람이라는 걸. 나는 마사짱이랑 식구들한테 감사하는 마음밖에 없어. 내 부모님은 마사짱을 싫어한다. 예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지만 내가 병에 걸린 후로 갑자기 마사짱 탓을 하기 시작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닌 이 상황에서 마사짱을 탓하기 쉬운 것뿐이라고 생각한다. 참, 부모님한테나 마사짱한테나 미안할 따름이다. 내가 이렇게 되지 않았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아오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어. 그 자식이랑 헤어져라.
그래, 헤어져. 헤어지면 분명 네 병도 괜찮아질 거야. 아니야. 마사짱이랑 헤어지면 좋아지기는커녕 다른 병만 더 생길 거야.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할 수 없게 되는 거잖아.
가장 사랑하는 사람? 철없는 소리 할래 자꾸?
철없는 소리라니.
실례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인어른, 장모님.
마사짱.
어?
<laughs>
가자, 여보.
그래, 또 올게, 아오이. 어.
늦게 와서 미안해, 아오이. 사과 깎아줄까?
마사짱, 방금 대화 들었지? 미안해.
아오이, 우리 헤어질까?
뭐?
매번 부모님한테 그런 소리 듣는 것도 힘들 거 아니야. 그러느니 차라리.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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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아야야야, 뭐 하는 거야? 그만해.
농담이라도 그런 얘기 하지 마. 나는 마사짱이랑 메이랑 함께 있는 게 행복하단 말이야. 마사짱도 나랑 같이 있고 싶을 거 아니야? 머리맡에 내 사진을 두고 잠들 정도니까?
뭐?
아,
메이.
미안해, 메이. 아, 하여튼 내가 다시 건강을 되찾으면 그만인 거잖아. 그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고 있어. 다 회복하면 아빠랑 엄마도 이런 소리 안 하게 될 테니까.
알겠어. 화장실 좀 다녀올게.
음, 얼른, 얼른 다시 회복해야 해. 모두를 위해서. 마사짱은 화장실을 다녀오더니 표정이 어두워졌다. 마사짱도 고민이 많겠지?
하지만 내 병은 하루가 다르게 악화되어 갔다. 그리고 두 달 후.
언제까지 그렇게 누워만 있을 거야?
어? 어?
주부가 집안일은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집안일이나 육아나 다 나한테만 떠넘기는 게 어딨어? 당장 퇴원해!
마사짱, 갑자기 왜 그래?
더는 못 참겠다고! 자, 빨리 가자!
어, 고, 공주님 한 끼...
잠깐, 자네 뭐 하는 거야? 아오이 안 내려놔? 거기 비켜! 못 비켜! 아오이 데려가지 마! 내가 누군지는 알고 있지? 사이다파의 두목이라고! 당장 안 비키면 네가 뭐라고 하든 못 비켜줘! 류!
예.
놔! 놔! 이건 놔! 아오이!
그리고 삼 일 후.
<laughs> 대체 왜? 이게, 이게 다 그 자식 때문이야. 왜 그딴 놈이랑 결혼한 거니? 실례하겠습니다.
엄마, 일어나봐. 엄마, 나 아빠랑 같이 왔어. 응? 우리 다시 셋이서 놀자, 엄마.
잘도 우리 앞에 얼굴을 내밀어. 넌 네가 무슨 짓을 한 건지 알기냐 아냐? 네가 억지로 병원에서 아오이를 데려가 버린 탓에 아오이는 아오이 돌려내. 우리 아오이 돌려내라고.
맞아, 우리 아오이 돌려내. 그러고도 사람이야? 아픈 애한테 집안일을 시키다니. 너 때문에 아오이는. <laughs>
메이, 너 괜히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아빠는 엄마한테 집안일 시킨 적 없어.
아니, 메이! 뭐라고?
아빠는 엄마랑 나를 놀이공원에 데리고 가줬어.
뭐? 놀이공원? 미안해, 마사짱. 나 이제 틀린 것 같아.
무슨 소리야? 포기하지 마!
하긴 포기하면 다 끝이겠지. 마음 굳게 먹어야겠다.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중요해. 저기, 마사짱.
음, 왜 불러?
나 당신이랑 메이랑 셋이서 다시 놀이공원 가고 싶었어.
갈 수 있어. 무조건 갈 수 있어.
정말? 그럼 나 좀 데리고 가줄래? 이미 의사 선생님은 손쓸 방법이 없다고는 하지만 나는 수명이 줄어드는 한이 있더라도 마지막으로 추억을 만들고 싶어.
마지막이라니.
나도 포기하고 싶지는 않지만 확실하게 느껴져. 이제 얼마 안 남았다는 게. 그니까 마사짱, 부탁이야.
아오이, 알겠어. 언제까지 그렇게 누워만 있을 거야?
어? 어?
주부가 집안일은 안 하고 뭐 하는 거야? 집안일이나 육아나 다 나한테만 떠넘기는 게 어딨어? 당장 퇴원해!
마사짱, 갑자기 왜 그래?
더는 못 참겠다고. 자, 빨리 가자.
어, 고, 공주님 한 끼.
잠깐, 자네 뭐 하는 거야? 아오이 안 내려놔? 거기 비켜! 놔, 놔, 이건 놔!
아오이! 에? 아까 그거 뭐야? 영문을 모르겠네. 갑자기 집안일을 하라니 무슨 소리야?
얼마 전에 병원에서 화장실에 갔을 때 우연히 듣고 말았어.
뭐를?
너희 부모님이 네가 세상을 떠나면 본인들도 따라가겠다고 하는 얘기를.
뭐?
그렇게 두고 싶지는 않아서 아예 내가 나쁜 자식이 되어주기로 한 거야. 딸의 원수가 살아있는데 죽으려고 하지는 않을 거 아니야.
뭐야, 그게...
뭐, 그래도 결코 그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게끔 두지 않을 테니 걱정 마. 어쨌든 우리는 놀이공원이나 가자. 오늘 아주 제대로 놀아보자고.
음...
그래서 그게 뭐 어쨌다는 건데?
맞아. 저 자식 때문에 아오이가 죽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
할아버지, 할머니.
맞는 말이야. 얼마든지 나를 원망해도 돼.
엄마 말이 맞았네.
응? 무슨 소리야, 메이?
엄마가 전해주라고 맡긴 물건이 있어. 아빠랑 할아버지랑 할머니랑 읽으랬어.
이건 편지.
응.
줘봐.
이건...
저도 좀 읽어봅시다.
마사짱, 엄마, 아빠, 분명 지금쯤 셋이서 험악한 분위기가 되어 있을 거라 생각해. 아유, 진짜. 귀여운 우리 메이 앞에서 그러지들 좀 마. 잘 들어. 셋 다 틀렸어. 나는 그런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마사짱, 나는 마사짱이 우리 부모님이랑 사이좋게 지냈으면 좋겠어. 원수가 되는 거 싫단 말이야. 엄마랑 아빠도 마사짱을 원망하지 마. 나는 말이야, 모두가 다 웃었으면 좋겠어. 웃으면서 지냈으면 좋겠다고. 다들 왜 그렇게 이기적이야? 나를 위한다면 앞으로 셋이서 사이좋게 메이가 잘하는 거나 잘 지켜봐줘. 안 그러면 천국에서 손가락 자르게 한다. 야쿠자 사모님을 무시하지 말라고. 나는 사랑하는 내 가족들이 내 몫까지 미소 지으면서 살아줬으면 좋겠어. 이상.
뭐야 이게? 아오이, 네가 바라는 건 이거였구나.
여보, 우리가 잘못했네. 병에 걸렸던 아오이를 이렇게까지 걱정하게 만들고 말이야. 그러게, 여보.
엄마, 화해 성공한 것 같아. 고마워.
아싸! 놀이공원이다!
야야야, 너무 흥분하고 그러면 몸이...
아, 마사짱, 분위기 파악 좀 해. 안 그래, 메이?
맞아, 아빠는 눈치도 없어.
무엇이?
오늘은 아주 제대로 뽕 뽑을 거야. 자, 다들 나를 따라오도록! 그럼 일단 귀신의 집부터 가자!
귀신의 집은 좀...
엥? 아빠 설마 그런 얼굴로 귀신의 집을 무서워하는 거야?
무섭기는 안 무서워. 아빠는 야쿠자 두목이라고. 만약 귀신이 나타나면 그냥 총으로 쏴버리면 그만이야.
그런 짓을 했다간 손가락 자르게 할 줄 알아.
흐!
어쨌든 아빠도 안 무섭다고 하니까 가자. <laughs>
그래.
아, 아니, 나는...
마사짱, 내 평생의 소원이야. 나 이제 얼마 못 살아.
아니, 아오이, 그건 좀 치사하지.
아, 몰라. 얼른 가자.
가자, 가자.
으아!
귀신 등장이요.
으아! 이, 이 자식이 쏴버린다. 한 발자국만 더 와봐. 으아!
총성.
요즘 장난감은 엄청나네. 총성까지 나오다니. 아이, 손님, 이러시면 곤란합니다. 장난감 권총을 가지고 들어오시면.
아빠, 그거 진짜 총이잖아.
에?
마사짱, 내가 권총은 물품 보관함에 넣어두라고 했지.
아니, 그래도.
진짜 총이야? 죄송하다고 해야지, 마사짱. 빨리 귀신분한테 사과드려.
미안하다. 아, 아닙니다.
반성해, 아빠.
어, 어. 귀신은 상대도 안 될 정도로 무섭네.
으아, 으아.
하지 마. 내 흉내 내지 말라고.
하하, 겁먹은 마사짱 진짜 귀여웠어.
에, 아이스크림이나 사오련다.
아이, 도망가지 마, 마사짱. <laughs> 이번에는 뭘 타볼까?
아이스크림 사왔어. 쉿. 에? 메이 자는 거야?
응, 어제 놀이공원 간다고 들떠서 잠을 별로 못 잔 모양이야.
그렇구만.
마사짱, 나 아이스크림 먹을래.
그래.
<laughs> 맛있다. 마사짱.
어? 왜 불러?
있잖아. 다시 태어나도 나랑 결혼해줄 거야?
당연하지. 네가 어디에 있든 반드시 찾아내서 다시 아내로 맞이할 거야. 약속할게. 꼭 찾아낼 거야.
<laughs> 다행이다. 그럼 안심해도 되겠네. 그럼 그때는 우리 또 귀신의 집 가자.
그건 싫어.
에? 아, 왜? 난 마사짱이랑 같이 귀신의 집 가고 싶단 말이야.
절대 안 돼.
음,
어, 메이 깼다. 일어났니, 메이?
나 잠들었었나 보구나. 이번에는 롤러코스터 타자.
좋다.
<laughs> 롤러코스터라면 끄떡없지.
그 다음에는 귀신의 집.
아니, 메이, 아까 갔잖아.
그래도 귀신의 집에 있을 때 엄마가 엄청 행복해 보였단 말이야.
어떻게 알았어, 메이? 네 말이 맞아. 역시 엄마 딸이야. 엄마는 메이가 엄마 딸이라서 정말 행복했어. 그리고 마사짱이 내 남편이라서 정말 행복했어.
나도 엄마가 우리 엄마라서 정말 행복해.
물론 나도 행복해.
음, 하마터면 울 뻔했네. 자, 얼른 더 놀아야지. 롤러코스터 타러 출발! 얼른 와, 마사짱! 메이, 빨리 빨리.
응, 갈게.
그래.
몇 년 후.
메이,
왜 아빠?
엄마한테 가자.
맞다. 오늘은 엄마 기일이었지.
그래, 그러고 나서 놀이공원도 가자.
하긴 귀신의 집도 가야지.
뭐? 아니 왜? 아빠는 딱히 무섭지는 않지만 네가 무서울 거 아니야. 무리하지 마, 어?
됐고, 가자. 엄마는 아빠가 귀신의 집에 가는 걸 무엇보다도 기대하고 있을 거란 말이지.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이것 봐. 엄마가 사진 속에서 웃잖아.
아니, 그건 처음부터 웃었고.
남자 아니야? 야쿠자 아니야? 두목 아니야?
게, 알겠어, 가지 뭐. 잘 봐도 아오이, 난 이제 귀신의 집을 극복했다고.
아빠, 걷기 힘드니까 옷 좀 그만 잡아당겨.
이건 네가 미아가 될까봐 이러는 거야.
귀신 등장이요!
끄아!
으악! 또야! 쏘지 마!
보고 있어, 엄마? 정말 재밌지?